정부와 민간이 함께 추진하는 이 사업은 2047년까지 진행되며 경기 남부 일대를 세계 최대, 최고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로 만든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360조 원을 투입하는 용인시 이동읍 남사읍 일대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은 728만 제곱미터 부지에 6기의 대규모 팹과 3기의 발전소, 60개 이상의 소재 부품 장비 협력기업 등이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SK하이닉스는 원삼에 122조 원을 들여 시스템 및 메모리 반도체 단지를 조성합니다. 이 말은 즉 용인 전체가 거대한 반도체 도시로 재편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 반도체의 심장이 될 지역, 바로 경기도 용인에서 땅의 운명을 바꿀 초대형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총 투자액 622조 원, 그중 502조 원이 오직 용인 한 곳에 집중된 이 프로젝트. 과연 우리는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요? 오늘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는 산업이 몰리고 기업이 몰리고 사람과 돈이 몰리게 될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와 그 주변 땅의 미래 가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토지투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바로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특히 경기도 용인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국내 대표 기업들이 무려 502조 원을 투입하면서 사실상 국가 미래 전략도시로 거듭나고 있는데요. 이번 사업은 단순한 산업단지를 넘어서 대한민국 경제의 축을 새롭게 설계하는 거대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와 민간이 함께 추진하는 이 사업은 2047년까지 진행되며 경기 남부 일대를 세계 최대, 최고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로 만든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360조 원을 투입하는 용인시 이동읍 남사읍 일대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은 728만 제곱미터 부지에 6기의 대규모 팹과 3기의 발전소, 60개 이상의 소재 부품 장비 협력기업 등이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또한 평택고덕 반도체 캠퍼스에는 120조 원을 투자하여 현재 증설 중이고 기흥에는 20조 원을 들여 차세대 R&D 단지를 개발 중입니다. SK하이닉스는 원삼에 122조 원을 들여 시스템 및 메모리 반도체 단지를 조성합니다. 이 말은 즉 용인 전체가 거대한 반도체 도시로 재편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부는 이 새로운 프로젝트와 기존 용인의 삼성전자 메모리 생산시설, 판교의 팹리스, 수원의 R&D파크, 화성의 삼성전자 파운드리, 평택의 시스템 반도체 생산시설 및 파운드리, 이천의 하이닉스 메모리 반도체 시설, 안성의 소부장 기업 등과 연계한 세계 최대 최고 클러스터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이 사업으로 생산유발 효과 650조 원, 팹 운영 관련 인력 11만 명을 포함한 직간접 고용 창출 346만 명, 소부장 협력기업 매출 204조 원 확대 등의 효과가 기대되는 만큼 앞으로 용인은 단순히 경기도의 한 도시가 아니라 대한민국 산업과 경제를 이끄는 핵심 엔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발맞춰 용인시는 총 47만 5천 제곱미터 규모의 반도체 협력화 단지를 직접 조성합니다. 그리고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용인 테크노밸리, 제2 용인 테크노밸리, 반도체 클러스터, 소부장 특화단지까지 서쪽에서 남쪽으로 이어지는 이 모든 사업이 하나로 묶여 용인은 자체적으로 L자형 반도체 벨트를 구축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용인시는 처인구 이동읍 덕성리와 천리 일대에 228만 제곱미터 규모의 공공주택지구를 조성하고 무려 1만 6천여 세대의 대규모 주거공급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이게 바로 배후도시 전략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종사자들의 주거 수요를 맞추는 동시에 생활 인프라와 교육시설, 문화공간이 함께 따라붙는 구조죠. 또한 약 50만 제곱미터 규모의 국가산단 부지 내에는 이주기업 전용 산단이 따로 조성되며 ASML, 램리서치, 도쿄일렉트론, 주성엔지니어링 등 용인에 이미 입지를 확정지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 외에도 첨단기술 기업들을 계속 유치할 계획입니다. 한마디로 용인은 지금 산업, 주거, 교통, 글로벌이 모두 맞물린 대한민국 최고의 반도체 생태도시로 도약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산업과 주거 인프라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교통입니다. 용인시는 다른 지자체 시설과의 접근성을 강화하는 교통망 구축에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특히 민선 8기 중점 사업으로 추진 중인 반도체 고속도로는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인근 반도체 관련 직접단지 그리고 국도와 국지도를 연결하는 동맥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구체적인 노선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용인시는 올 상반기 중 국토교통부의 민자고속도로 건설 사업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이 도로가 완공되면 수도권 동남부가 동서로 연결되고 용인의 L자형 반도체 벨트가 하나의 거대한 산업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84번 국지도는 화성시 중동에서 무봉산 터널을 뚫어서 이동읍 천리 원천교차로 쪽까지 가는 구간입니다. 2026년에 개통될 예정인 84번 국지도는 이번에 연결되는 구간이 총 6.4km 길이인데요. 이 구간만 개통되어도 동탄에서 신설되는 이 84번 도로, 이어서 318번 도로를 타면 원삼면의 SK하이닉스까지 30분, 빠르면 20분대에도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천리의 원천교차로 아래쪽으로 가면 겨우 5km 거리에 이동남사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이 생기기 때문에 차로 5분이면 도착할 거리입니다. 또한 이 국가산단을 가로지르는 45번 국도는 안성시 양성면의 장서교차로에서 용인 처인구 남동의 대촌교차로까지 12km 구간을 8차선으로 확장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지난 6차 국가산단 범정부 추진지원단 회의에서 이 사업의 예비타당성 면제까지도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사업은 26년 상반기쯤에 제6차 국도, 국지도 계획에 반영될 예정이었는데요. 설계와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추진 결정으로 2026년에 공사가 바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산은 약 1조 886억 원이 들어갈 것 같고요. 완공 시기는 이동남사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의 첫 번째 팹 가동 시점인 2030년 하반기 개통을 목표로 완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와 용인에서 벌어지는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부동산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땅값이 오르려면 반드시 호재가 있어야 합니다. 이 호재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확실한 개발 계획이 수반되어야 하죠. 그 중에서 산업단지 조성은 가장 확실한 호재입니다. 왜냐하면 산업단지가 생기면 기업이 들어오고 기업은 사람을 불러 모읍니다. 사람이 오면 일자리가 생기고 주거 수요가 늘어나며 이는 곧 땅값 상승 압력으로 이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처럼 금리가 높고 경기 전망이 불확실할 때 땅 투자는 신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산업과 교통, 인구, 정책이 모두 모이는 확실한 땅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용인을 비롯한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는 단순한 산업단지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 산업의 중심이며 그 자체로 도시의 가치, 땅의 가치를 완전히 뒤바꿔 놓는 지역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지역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어떤 길이 새로 열릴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